고민 사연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삼칠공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전라남도 무안군 삼향읍 지산리 일일육사 다시 오 번지의 땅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가에 붙어있는 땅인데 계속 보유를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고민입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자, 이번에는 우리 전라남도 무안에서 이제 소개를 이제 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계속 가지고 있으면 이제 땅값이 조금 오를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앞으로의 전망, 그다음에 투자 실전까지 우리 전문가님께서 알려주세요.
네. 어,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적으로도 연이 좀 있는 지역입니다. 뭐 제 고향이기도 해서 제가 좀 잘 알고 있는 지역인데, 음, 먼저 이 지역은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토지가 갖고 있는 고유 어떤 그 개발 행위의 한계성을 먼저 좀 살펴보자면 농림지역이죠.
네.
예, 농림지역이라서 흔히 저희가 얘기하는 이제 옛말이긴 합니다만 흔히 저희가 절대농지라고 불려지는 그런 이제 토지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음, 지금 여기는 바다와 가깝지만 바다 view를 바라보기는 좀 힘든 위치에 있는 토지고요. 그리고 어, 이쪽 지역이 이렇게 목포 방향과 남악 신도시를 넘어가는 일 번 국도에 어, 근접해 있지만 이 산을 넘어가죠. 그러니까 고개를 넘어간다는 표현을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 고개를 넘어가서 음, 도시에 접근을 해야 돼서 사실 이쪽은 어떤 도시의 확장 이런 기대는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 저희가 저 문의 주신 토지 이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도시를 보자면 이 목포와 이 전라남 도청이 광주에서 이전해 와서 생긴 남악 신도시라는 곳이 있는데 사실 이 지역은 어, 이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도 접근을 타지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토지 자체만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 인근이죠. 향후에 어떤 도시의 확장이나 확장의 필요성에 의해서 이 지역을 뭐 만약에 개발을 한다. 그 가능성을 좀 살펴보면 저는 매우 낮다라고 보여지죠. 지금 그 방법이 아닌 이상은 이 땅을 어떤 대규모로 개발을 해서 어, 이 땅을 활용한다. 이렇게 보기엔 좀 어려워지고요.
가까이에는 이 농공단지가 있는데 이 농공단지 같은 경우에 어, 간혹 호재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거나 주변 지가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좀 반대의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농공단지 같은 경우에는 음, 크게 주변 지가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지방 지자체는 다 갖고 있는 게 소규모의 산업단지 혹은 농공단지를 갖고 있어서 여기는 주변의 어떤 어, 배후도시를 만들기에는 보통 소규모이기 때문에 영향을 가기는 어렵다. 그래서 이 영향을 뺀다라고 봤을 때 이 토지는 첫 번째, 보통 농지가 지가가 상승되거나 어떤 개발의 압력을 받는다고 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주변에 기존 도시가 확장을 한다거나 아니면 아주 근접한 어, 인근 지역에 대규모의 공간 공장이 들어오면서 배후도시의 어떤 개발의 압력을 받는다. 이런 두 가지 사항을 제외하고는 어, 이런 농림지가 지가 상승을 보기는 쉽지 않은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충분히, 자, 여기 보시면 목포 주변에도 산업단지가 주변에 확, 어, 확장을 했고요. 이 남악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주변에 오룡 택지지구라 그래서 오룡, 오룡지구를 또 확장을 했기 때문에 아무리 가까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 주변으로 농지를 수용을 해서 신도시를 개발할 확률은 매우 낮게 보여지고요. 어, 이 땅은 어떤 개발도 이 농림지역, 그러니까 어, 농업 관련 기반 시설을 제외하고는 건축 행위가 현재, 현재 상황에서는 불, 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그러면 농림지역을 개발을 하기도 현재 상황은 어렵고 아니면 지가를 올려줄 수 있는 대형 산업단지나 공장이나 아니면 신도시나 이런 개발들이 이루어질 확률도 낮기 때문에 현재 어떤 가치 측면에서는 상승으로는 조금 낮게 보여져서 만약에 여기를 어, 농업에 종사하시는 농민이시다 그러면 뭐 보유하셔도 상관없지만 혹은 과거에 어, 여기를 투자로 어, 예전에는 이 인근의 어떤 그 무안 쪽에 기업도시가 한번 바람이 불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게 다음 정부에 넘어가면서 기업도시가 취소가 됐습니다만 그런 바람 혹은 남악 신도시 개발 뭐 이런 거에 맞춰서 어, 투자를 했다면 제 개인적인 의견은 요것을 조금 정리하셔서 어, 다른 투자처로, 그러니까 어, 개발의 압력 그리고 지가 상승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대형 호재들이 존재하는 지역으로 움직이시면 제 생각에는 어, 조금 이 현재 갖고 있는 토지보다는 음, 조금 가치가 높지 않나. 그래서 제 개인적인 결론을 내려드리자면 어, 이것을 보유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제 투자로 접근하셨다면 매도를 하셔서 다른 쪽으로 한번 옮겨 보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어, 마무리 짓겠습니다.